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요즘 참 힘드시지요? 3월보다도 더 답답하고 힘든 것 같습니다. 가끔은 화가 나기도 합니다. 우리 마음을 주님 안에서 잘 지켜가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부터 방역 단계가 또 2.5단계로 상향되었습니다. 한 주간 함께 힘을 모아서 코로나의 재확산을 차단하고 우리 사회를 잘 지켜내야 되겠습니다. 이 일에 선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마가복음 4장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은 광풍이 부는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십니다. 잠에서 깨어나신 예수님께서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를 향해서 잔잔하라, 고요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자 날뛰던 바다가 잔잔해졌습니다. 예수님의 그 위엄과 능력은 정말 놀랍습니다. 능하지 못한 일이 없으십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깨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또 우리를 깨우치셔서, 우리를 일깨우셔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깊이 경험하도록 도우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갈릴리 바다의 그 광풍은 제자들에게만 불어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갈릴리 바다 주변에 살던 많은 사람들이 광풍 만난 사람들입니다. 육지의 따뜻한 공기와 바다의 차가운 공기가 만나서 생기는 그 바람, 자연의 그 광풍, 그것이 아니라 인생 속에서 불어오는 바람, 광풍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거라사의 그 귀신 들린 사람, 거라사의 광인, 그 사람이 바로 광풍 만난 사람입니다. 또 그 후에 나오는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딸이 병들어서 죽어가는 사람이죠. 또 12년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러 사람들이 모두가 그 인생에서, 그 모습은 각기 다르지만 그 인생에서 광풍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5장에서 예수님은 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깊이 만나 주십니다. 그들에게 불어닥친 그 광풍을 향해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하시고 그 광풍을 잔잔하게 해주시죠. 여러분, 이 시대에도 광풍이 불어옵니다. 광풍 속에서 우리는 참 고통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거라사 광인의 이야기를 깊이 살펴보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그를 어떻게 만나주시는지, 그에게 불어온 그 광풍을 어떻게 잔잔하게 해주시는지 이 말씀 속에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마가복음 5장 1절부터 20절에 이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중에 마지막 부분인 15절부터 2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마가복음 5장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바다 건너편 거라사에 도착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광풍으로 인해서 크게 놀랐던 제자들이 그 놀란 가슴을 채 진정하기도 전에 거라사에서 다시 한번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들을 향해 달려나오면서 맞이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도저히 사람이라고는 할 수 없는 그런 몰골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마가가 자세하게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5장 2절부터 5절입니다. 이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이 사람은 인간으로서의 그 존귀함을 완전히 잃어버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지금 무덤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무덤에 살다가 그냥 죽으면 그곳이 그의 무덤이 되겠죠. 사는 것과 죽는 것의 그 구분이 별로 없는 사람입니다. 삶의 의미가 없는 사람입니다. 쇠사슬로 그를 묶어 놓았지만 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제는 쇠사슬로도 맬 수 없고 그 어떤 것으로도 그 사람을 제어할 수가 없었습니다. 밤낮 무덤에서 또 산에서 괴성을 지르면서 돌아다닙니다. 돌로 자기의 몸을 상하게까지 했다고 합니다. 인간으로서의 그 삶의 의미를 다 잃어버리고 삶의 그 존귀함, 존엄성, 그것을 잃어버린 사람, 그냥 짐승처럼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이렇게까지 인간성을 상실한 이유는 그에게 귀신이 들렸기 때문입니다.
군대 귀신이 그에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시자 귀신이 군대입니다 대답하죠. 귀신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군대라는 레기온이라는 이 단어는 6,000명 정도의 부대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귀신들의 숫자가 많았다는 것이죠. 나중에 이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서 돼지 떼에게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자 2,000마리나 되는 돼지 떼가 바다로 들어가 죽게 됩니다. 그래서 귀신의 숫자가 2,000이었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 엄청난 영적 세력에 사로잡힌 채 인간으로서의 그 존귀함과 아름다움을 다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만나십니다. 찾아오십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의 광풍을 뚫고 건너편으로 가셔서 이 사람을 만나십니다. 그리고 그 귀신을 내쫓으시고 이 사람을 온전하게 해주시죠. 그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거라사 그 지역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십니까? 아주 놀라운 일을 하시죠. 예수님께서 다시 바다를 건너서 가버나움으로 그냥 돌아오십니다. 광풍을 뚫고 거라사로 가신 그 예수님께서 거기에서 하신 일은 오직 이 한 사람을 만나신 일뿐이었습니다. 오직 이 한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는 그냥 돌아오십니다. 아주 놀라운 일이죠. 예수님의 관심은 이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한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은 작은 배를 타고 그 풍랑이는 갈릴리 바다를 두 번이나 건너셨습니다. 폭풍을 만나는 그 수고를 마다하지 않으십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바다를 건너셨습니다. 한 사람을 이렇게 귀하게 여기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비유에 나오는 이야기처럼 99마리의 양을 들에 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찾도록 찾아다니는 그 목자, 찾고는 그 양을 어깨에 메고 기쁨으로 돌아와서 어린 양을 찾았다고 말하면서 이웃을 불러서 잔치하는 그 목자의 모습, 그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셨다는 것입니다. 군대 귀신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말씀하십니다. 귀신은 자기들을 그 지역에서 쫓아내지는 말아달라고 예수님께 간청을 합니다. 그리고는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말하죠. 예수님께서 그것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자 귀신들이 돼지떼에게로 들어갔고, 그로 인해서 깜짝 놀란 이 돼지들이 비탈로 내리달아서 바다에 빠져 몰사하게 되는 엄청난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일은 돼지 치던 그 사람들에게 정말 충격적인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 지역에 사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 일로 크게 놀랐습니다. 엄청난 수의 돼지가 바다에 빠져 죽는 큰 사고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일은 반대로 이 한 사람이 정말 얼마나 소중한가, 그것을 보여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많은 돼지보다 한 사람이 더 귀한 것이죠. 많은 금보다, 많은 돈보다 한 사람이 더 소중합니다. 우리가 자주 잊고 살아가는 사실 아닙니까? 한 사람이 많은 재물보다 더 소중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천하보다 한 영혼이 더 귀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한 영혼을 주님께서 지금 찾아오시고 만나시고 그를 온전하게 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하시는 방식입니다. 오늘 나를 만나주시는 방식입니다. One of them, 수많은 사람 중에 한 명으로 우리를 취급하지 않으십니다. 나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십니다. 나의 문제에 깊은 관심을 가지십니다. 나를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나를 찾아오시고 나를 만나주시는 그 주님을 깊이 경험하는 우리 지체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부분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뒷부분에 좀 더 관심을 갖고 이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놀란 거라사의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기 위해서 왔겠죠. 귀신 들렸던 그 사람이 온전해져서 예수님의 앞에 앉아 있는 것을 봅니다. 그 광풍 만난 사람, 광인에게 불어닥친 그 광풍을 예수님께서 잔잔하게 해주신 것. 그래서 이 사람이 평온 가운데 예수님 앞에 앉아 있는 것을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놀라운 일을 본 이 사람들의 반응이 매우 뜻밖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그 이야기를 다 들은 후에 이들이 주님께 한 반응이 무엇이었느냐 하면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주님, 이제 이곳을 떠나 주십시오. 그렇게 간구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 기록된 최악의 기도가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간구도 들어주세요. 그들의 그 요청대로 그 지역에서 떠나서 다시 배를 타고 원래의 동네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십니다. 여러분, 이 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온전해졌습니다.
옷을 입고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 인간으로서의 그 존귀함을 이제 회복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보다 더 기쁘고 좋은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거라사 사람들은 이 일을 그다지 반갑고 좋은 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에게는 이 한 사람보다 많은 돼지가 더 중요했기 때문이죠. 그들 눈앞에서 돼지 2,000마리가 바다에 빠져 죽는 이 손실이 한 사람의 회복보다 더 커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일을 하신 분, 군대 귀신을 말씀 한마디로 제어하시고 제압하시고 이 사람에게 불어닥친 그 광풍을 잔잔하게 해주신 그 예수님에 대해서는 더 이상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이분이 과연 어떤 분이신가? 어떤 분이시길래 이 놀라운 일을 하시는가? 그렇게 묻지 않습니다. 예수님보다도 돼지가 그들에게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을에 친히 찾아오셨는데 이제 떠나주십시오. 떠나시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아, 거라사의 광인이 이 한 사람만이 아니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거라사는 광인들로 가득 찬 공동체, 광인들의 공동체였습니다. 저는 이 많은 사람들이 귀신 들렸던 광인보다 더 무섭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더 파괴적일 수 있습니다. 그 결과가 더 비참합니다. 귀신들은 여전히 그들 지역에 머물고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떠나셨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사람보다 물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사람을 돌보지 않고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도 않습니다. 존 옥스넴이라는 사람이 쓴 주후 31년의 가다라라는 글이 있습니다. 가다라는 거라사의 다른 이름이죠. 이런 내용입니다. 랍비여, 떠나주십시오. 당신의 능력이 우리 자신과 우리 재산에 손실을 가져옵니다. 우리의 길은 당신의 길과 다릅니다. 당신은 사람들을 사랑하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돼지입니다. 오, 그러니 전능하신 이시여 떠나주십시오. 그리고 이 바보 같은 녀석도 데려가 주십시오. 그의 영혼이라고요? 그의 영혼이 무슨 상관입니까? 당신이 그 녀석을 온전하게 하신 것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을 주지요? 우리는 돼지를 잃었단 말입니다. 그러자 그리스도는 슬픔에 잠기셨다. 예수는 그들에게 사랑과 희망과 하나님의 애정에 대한 표적을 보여주셨는데 그들은 돼지를 원했다. 그리스도는 문 밖에 서서 부드럽게 문을 두드리신다. 하지만 만약 당신의 금이나 돼지가 출입구를 막는다면 그는 억지로 밀치고 들어가지 않으실 것이다. 그는 떠나실 것이며 당신의 마음의 보화를 따라 살도록 내버려 두실 것이다.
한 사람의 그 소중함, 그 가치를 잃어버린 그 공동체를 주님은 떠나십니다. 그곳에 더 이상 머무실 수 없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부분에 더 관심을 가지고자 하는 이유는 우리 시대가 이 한 사람의 가치를 잃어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보다 물질을 더 소중히 여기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광인들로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 주후 31년의 이 거라사 광인들의 공동체는 2020년 이 시대의 모습과 그다지 달라 보이지 않습니다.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정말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영혼을 소중히 여깁니까? 아니면 물질을 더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까? 물질을 더 소중히 여기고 사람의 그 소중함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것이 우리의 사회 곳곳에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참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듭니다. 이 시대의 교회는 또 무엇을 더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까? 사람보다 돈이 더 소중히 여겨지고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 이 재확산 상황에 있는 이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참 무섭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예배가 중요합니다. 물론 중요합니다. 때로 우리는 생명을 걸고 예배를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그 예배가 이웃의 생명과 사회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다면 그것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정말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사모하면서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힘써 예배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모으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주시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또 함께 모일 그날을 우리가 사모하고 또 함께 또 그 기회가 왔을 때 우리가 힘써 참으로 예배해야 할 것입니다. 종교적인 의무가 이웃의 생명과 안전보다 더 중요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내가 원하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인애이다, 사랑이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속에 그 강도 만난 사람을 외면하고 지나가는 그 제사장과 레위인, 그들이 종교적인 의무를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아닙니까? 그 모습이 이 시대의 교회의 모습은 아닌지 정말 두려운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주님께서 이 광인들의 공동체에 머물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거하며 누릴 수 있는 수많은 특권과 유익을 그냥 발로 다 차버렸습니다. 이 사실은 오늘 우리에게 엄중한 경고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그 공동체에 주님은 머무십니다. 거기에 주인이 되십니다. 그들과 교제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정말 풍성한 은혜와 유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정말로 소중히 여기지 않는 그 공동체를 주님은 떠나십니다. 물질보다 한 사람, 한 영혼이 더 귀합니다. 또 주님이 가장 존귀합니다. 우리 이 공동체가 한 사람을 정말 소중히 여기는 그 존귀함을 회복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잃어버린 한 영혼이 돌아오는 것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그것으로 함께 즐거워하고 그래서 주님께서 기쁨으로 우리 공동체 속에 거하시는, 임재하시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공동체를 우리가 함께 세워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이 회복된 한 사람, 이 사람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18절부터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예수님께 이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함께 있기를 구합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의 그 가치를 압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께 떠나시기를 원하지 않고 구하지 않고 함께 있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주님과의 교제가 주는 그 풍성함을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목적이기도 했지요. 자기와 함께 있게 하기 위해서 제자들 12제자를 부르셨습니다. 이 사람은 주님과 함께 있기를 지금 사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간구를 허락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떠나시기를 간구했던 그 거라사 사람들의 요청은 주님께서 받아주시잖아요. 그래서 떠나시잖아요. 심지어는 귀신들이 우리를 이 지역에 떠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했던 그 요청마저도 주님께서 받아들여 주셨지만 예수님은 놀랍게도 함께 있기를 간구한 이 사람의 간구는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은 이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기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변화된 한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은 기대를 갖고 계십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의 소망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보내십니다. 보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주께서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가족들에게 이 일을 증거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며 보내십니다. 그러자 이 사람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을 가족들에게 알렸습니다. 가족에게만 알렸을까요? 아닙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렇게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데가볼리에 그가 이 놀라운 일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데가볼리는 데카폴리스입니다. 데카폴리스. 데카라는 이 말은 10개라는 뜻입니다. 숫자 10을 의미합니다. 10개의 도시들이 연합해서 하나의 연합체를 구성하고 있는 도시, 큰 지역이 있었는데 그곳이 데카폴리스, 데가볼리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10개의 도시들을 돌아다니면서 자신에게 일어난 그 크고 놀라운 일을 지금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그것을 기대하신 것입니다. 이 사람을 보내시고 이 사람을 통해서 주님 하신 그 놀라운 일을 전하기를 기대하셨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곳을 떠나서 이제 배를 타고 돌아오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거라사를 떠나서 다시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셨습니다. 가버나움에서는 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서두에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또 다른 사람들을 만나십니다. 또 다른 그 인생의 광풍 만난 사람들을 만나십니다. 그들을 도와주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회당장 야이로가 있었죠. 그의 딸이 병들어 죽게 되자 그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 사람을 도와주셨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까? 혈루증 앓던 그 여인. 야이로의 집으로 급히 가시던 그 예수님을 따라와서 뒤에서 그 옷가를 살짝 만졌던 그 여인을 주님이 만나주셨습니다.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주셨어요. 깊이 만나주셨습니다. 혈루증 앓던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 감히 나서지도 못하고 옷만 살짝 만졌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바쁜 그 길을 잠시 멈추시고 이 여인을 찾으셨죠. 이 여인과 대화하십니다. 그 여인을 더 깊이 만나주시고 구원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고 고치시고 온전하게 하시고 구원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그들을 하나님 나라의 그 공동체 속으로 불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주님 기대를 가지고 계셨겠죠. 하나님 나라를 각자의 그 자리 속에서 이루어가기를, 예수님께서 그의 삶 속에 행하신 그 놀라운 일이 어떤 것이었는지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은 기대하시고 소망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광풍 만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광인들의 공동체 속에 살고 있습니다. 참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고민이 참 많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주님 마음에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 이 광풍을 뚫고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주시고 만나주시기 위해서 오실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이 우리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다른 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변함없이 예수님이 필요하고 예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다시 깊이 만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이 삶 속에 다시 큰 일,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경험한 그 한 사람이 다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그 크고 놀라운 일이 어떤 것인지를 전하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인 것입니다. 이 시대의 교회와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가장 본질적인 이 부분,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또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 안에서 변화된 한 사람으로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것을 회복해 가야 되겠습니다. 그런 놀라운 삶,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큰 일을 행하시고 그것을 증거하는 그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